한여름 캄캄한 밤하늘에 핑순이가 울고 있어요.
핑순아, 왜 울고 있니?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까만 어둠이 너무 무서워요. 핑순이가 대답했어요.
핑순아, 눈을 감고 숨을 크게 내쉬어 보렴.
하나님이 말씀하셨지요. 핑순이가 숨을 내쉬자 등에서 반짝반짝 빛이 새어나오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까만 어둠이 물러갔어요. 하지만 핑순이는 다시 걱정이 가득해졌어요. 어쩌면 좋아요. 집에 돌아가야 하는데 뭉게구름이 저를 막고 있어요.
핑순아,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보렴. 내가 너와 함께 있단다.
핑순이가 위를 바라보자 하늘에서 찬란한 빛이 내려왔어요. 핑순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알고 힘차게 날아오를 수 있었지요. 까만 어둠과 구름이 두렵게 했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 핑순이는 밤하늘을 힘껏 헤엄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답니다.